에이원이 구라고 했고 에이삼항과 에이오항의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반대래. 그러면 우리는 에이삼하고 에이오를 더하면 영이 된다는 사실을 이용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힌트를 주는 거는 에이사가 영이다. 이런 힌트지. 그러면 여기 첫째 항이 나와 있으니까 얘를 가지고 공차를 에이사 마이너스 에이일이 삼디잖아. 그치? 그럼 에이사가 영이고 구니까 d는 마이너스 삼 이런 식으로 되겠네. 자, 그러면 첫째 항부터 에이십 항까지의 합을 구하세요. 그럼 우리는 지금 일반항을 그러면 누구인지 아네? 에이엔은 마이너스 삼 엔, 첫째 항이 구 나오려니까 플러스 십이 요렇게 해주면 되겠네. 어, 자, 그러면 첫째 항부터 십 항까지 합이니까 에이일은 구, 그 다음에 에이십을 넣어주면 되잖아. 여기다가 그러니까 어, 그냥 공식 한 번 더 쓴다 생각하면 에이일 더하기 에이십 이로 곱하기 십, 요게 이제 등, 십 항까지 합이잖아. 그러면 에이일은 구, 에이십은 십 집어넣으면 음, 마이너스 열여덟, 어, 삼십에서 십이 빼니까, 그치? 어, 마이너스 삼십에서 십이잖아. 그 다음에 이로 나누고 곱하기 십. 그러면 요거 뭐야? 어, 이게 뺄셈이 안 되는데 함부로 했네. 이거 오 되고 여기가 마구잖아, 그치? 그래서 마이너스 사십오 요렇게 하면 되겠네.